아무도 이 사실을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 제 오랜 환자분이셨던 일흔아홉의 김영식님을 제 진료실이 아닌 응급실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평생 농사를 지으며 누구보다 건강을 자신하셨고 매일 아침 뒷산 약수터까지 일 시간씩 걷는 것을 거르지 않으셨던 분입니다. 그런 분이 도대체 왜 병원 응급실에 계신 걸까요? 저는 차가운 응급실 침대에 누워서 수술만 기다리고 계신 김영식님을 안타깝게 바라만 봤습니다. 김영식님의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 한번 눌러주시면 여러 사연과 건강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그날 아침 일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사고는 우리도 모르게 다가옵니다. 늘 다니시던 익숙한 길, 바로 그 길 위에서 말입니다. 어느 아침과 마찬가지로 김영식님은 농사를 짓기 위해 밭으로 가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순간 눈앞에 돌부리를 보지 못했습니다. 이윽고 사고는 일어났습니다. 그대로 발을 헛디뎌 넘어지셨고 고관절이 심하게 부러지셨습니다. 수술은 다행히 잘 끝났지만 김영식님은 그 후로 다시 이전처럼 걷지 못하셨습니다. 매일 걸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모르겠다며 자책하시는 모습에 저도 마음이 참 무거웠습니다. 스스로 걸을 수 없게 되니 마음의 병이 찾아왔습니다. 굉장히 우울해하시더군요. 바로 어제까지도 일을 하며 내 인생을 살아왔는데 이제는 자녀들에게 의존해야 한다는 사실에 결국 울음을 터뜨리셨습니다. 정정하던 모습은 본데 간데 없고 세월의 흔적을 그대로 맞은 듯한 얼굴을 하고 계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김영식님처럼 매일 걷기만 하면 건강을 지킬 수 있다고 믿고 계십니다. 물론 걷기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서 생각보다 많은 변화를 겪습니다. 단순히 걷는 것만으로는 그 변화에 충분히 대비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저는 올해 여든여덟이시지만 여전히 현역으로 활동하고 있는 노년내과 명예교수 최강일 원장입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원장님, 걷는 게 왜 부족하다는 거죠? 말씀이 조금 충격적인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이유 때문인가요? 저는 대답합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에는 세 가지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첫째, 근육량이 매년 줄어듭니다. 특히 우리 몸의 기둥인 다리와 허리 근육이 약해지죠. 허벅지는 하염없이 가늘어져 뼈만 남은 것 같습니다.
허리를 잡아주던 근육도 약해져서 더 이상 우리 몸을 지탱해 줄 수 없어요. 허리 통증도 극심해지고요. 둘째, 균형을 잡는 감각, 즉 평형 기능이 점차 무뎌집니다. 젊을 때는 아무렇지 않게 넘던 문턱도 나이가 들면 걸려 넘어지기 쉬운 이유입니다. 집에서 화장실을 들어가는 것조차 조심해야 합니다. 문턱에 걸려 넘어져 큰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요. 셋째, 뼈 자체도 약해집니다. 아무리 칼슘을 섭취해도 근본적으로 골밀도가 낮아져 작은 충격에도 쉽게 부러질 수 있죠. 주변에 보면 고관절이 부서져 수술을 받거나 병원 신세를 지고 있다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이런 변화는 김영식님처럼 갑작스러운 사고로 나타나기도 하지만 서서히 삶을 좀 먹는 경우도 많습니다. 제 또 다른 환자분이셨던 일흔여섯 세 최명희님 이야기를 해드릴까요? 최명희님은 남편분과 사별하시고 혼자 생활하시면서 점차 외출이 줄고 집에서 소일거리로만 시간을 보내셨어요. 특별히 넘어진 적도 없으셨죠. 그런데 몇 년에 걸쳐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다리에 힘이 빠지고 장 보러 가는 짧은 거리도 숨이 차고 현기증을 자주 느끼셨습니다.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이미 근감소증이 상당히 진행되어 있었고 간단한 균형 검사에서도 휘청거리셨어요. 특별히 아픈 데도 없는데 왜 이렇게 몸이 말을 안 듣는지 모르겠다며 한숨을 쉬시던 모습이 아직도 선합니다. 운동 없이 시간만 흘러가니 몸이 조용히 약해지고 있었던 겁니다. 이 세 가지 큰 변화는 결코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현명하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받고 무릎 꿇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젊음과 건강을 되찾으시겠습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건강한 인생을 사실 수 있습니다. 걷기는 심폐지구력을 높이는 데는 좋지만 우리 몸의 변화, 즉 근력 약화, 균형 감각 저하, 골다공증을 직접적으로 막아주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잘못된 자세로 오래 걷거나 무리하게 걸으면 관절에 부담을 주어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몸 전체의 지지 기반이 약해진 상태에서 한번 넘어지면 김영식님처럼 심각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희망이 없을까요? 아닙니다. 분명한 희망이 있고 해답이 있습니다. 저는 지난 오십여 년간 수많은 노년기 환자분들을 돌보면서 그리고 제 자신의 건강을 관리해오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날아오는 세월의 흔적을 견뎌내는 힘, 그리고 넘어져도 일어나서 앞으로 나가는 힘을 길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기둥, 근육을 강화하고 균형 감각을 되살리며 유연성을 유지하는 몇 가지 아주 기본적인 운동의 힘이었습니다. 복잡하거나 어려운 운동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기둥 운동은 누구나 집에서 매일 잠깐의 시간만 투자하면 실천할 수 있는 동작들입니다. 이 운동을 꾸준히 실천한 제 환자분들은 실제로 넘어짐, 사고 위험이 현저히 줄었고 혼자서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기간이 훨씬 길어졌습니다. 심지어 기억력과 인지, 기능 개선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보인 사례들도 많았습니다. 자녀들에게 의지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스스로의 삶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 그 열쇠를 지금부터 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으니 꼭 기둥 운동을 기억해 두셨다가 천천히 따라해 보십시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정확한 자세와 꾸준함입니다. 매일매일 이 운동 세 가지를 실천하세요. 첫 번째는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안전하게 강화하고 몸의 중심인 코어 안정성을 길러주는 벽 기대고 천천히 앉아 버티기입니다. 등과 엉덩이를 벽에 편안히 기댑니다. 발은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넓게 벽에서 한두 걸음 정도 앞으로 내딛습니다. 자, 이제 숨을 내쉬며 천천히 벽을 따라 미끄러지듯 무릎을 굽혀 앉습니다. 마치 투명 의자에 앉는 것처럼요. 이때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지 않도록 허벅지에 힘을 주어 약간 바깥쪽으로 민다는 느낌을 유지해 주세요. 상체는 곧게 펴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봅니다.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이 될 정도까지 앉는 것이 이상적이지만 처음에는 살짝만 굽혀도 괜찮습니다. 무릎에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범위까지만 내려가세요. 가능한 만큼 내려간 자세에서 오 초에서 십 초간 버팁니다. 이때 복부에도 힘을 주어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습니다. 허벅지 앞쪽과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셔야 합니다. 이제 숨을 천천히 들이쉬며 벽을 따라 일어납니다.
일어설 때도 무릎에 반동을 주지 말고 허벅지 힘으로 부드럽게 올라오세요. 이 동작을 하루 오 회에서 십 회 이 세트 반복합니다. 처음엔 버티는 시간을 짧게, 횟수를 적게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세요. 익숙해지면 버티는 시간을 십오 초, 이십 초까지 늘려보고 앉는 깊이도 아주 조금씩만 깊게 해보세요. 이 운동은 의자에서 일어나거나 계단을 오를 때 필요한 힘을 길러주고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여 관절을 보호하는 데도 아주 좋습니다. 간혹 무릎을 너무 앞으로 내밀거나 허리를 과도하게 숙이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렇게 되면 무릎과 허리에 부담이 갈 수 있으니 반드시 자세를 바르게 하고 천천히 움직이세요. 두 번째는 굳기 쉬운 어깨 관절의 유연성을 높이고 등과 가슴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바른 자세 유지에 도움을 주는 수건 잡고 등 뒤로 팔 올리기입니다. 먼저 일반적인 수건이나 긴 목도리 등을 준비합니다. 수건의 양 끝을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넓게 잡습니다. 너무 좁게 잡으면 어깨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편안한 너비로 시작하세요. 자, 숨을 깊게 들이쉬며 양팔을 천천히 머리 위로 쭉 뻗어 올립니다. 이때 어깨가 귀 쪽으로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를 편안하게 내려주세요. 그 다음 숨을 내쉬며 팔꿈치를 살짝 굽혀 수건을 등, 뒤, 목덜미와 어깨 사이 쪽으로 천천히 내립니다. 이때 가슴은 활짝 펴고 어깨가 앞으로 말리지 않도록 등, 근육, 특히 날개뼈 사이를 가볍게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움직이세요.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만 내렸다가 다시 숨을 들이쉬며 팔을 머리 위로 올립니다. 그리고 숨을 내쉬며 천천히 앞으로 내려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 동작을 십 회 반복 이 세트 실시합니다. 팔을 올리거나 내릴 때 어깨에 통증이 있다면 절대로 무리하지 마시고 가능한 범위까지만 부드럽게 움직이세요. 반동을 주거나 빠르게 움직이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이 운동은 옷을 입고 벗거나 높은 곳에 물건을 꺼내는 등 일상생활 동작을 편안하게 해주고 굽은 등을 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꾸준히 하시면 어깨 주변이 시원해지고 자세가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가슴이 활짝 펴지고 등, 뒤, 날개뼈 사이가 가볍게 조여지는 느낌, 그리고 어깨 앞쪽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팔을 너무 빠르거나 강하게 당기면 어깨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부드럽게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만 움직이세요. 익숙해지면 점차 수건을 잡는 간격을 좁혀보거나 팔을 내린 상태에서 잠시 멈춰 스트레칭을 더 깊게 느껴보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 몸의 평형 감각을 직접적으로 훈련하는 발끝 붙이고 한 줄 걷기입니다. 젊을 땐 쉬웠지만 나이가 들수록 어려워지는 동작이죠. 하지만 이 운동만큼 균형 감각을 효과적으로 키워주는 것도 드뭅니다. 먼저 넘어지더라도 안전하도록 주변에 가구가 없는 넓은 공간이나 벽을 옆에 두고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바닥에 일직선으로 테이프를 붙여놓고 그 선을 따라 걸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자, 한쪽 발의 뒤꿈치를 다른 쪽 발의 엄지발가락에 최대한 가깝게 붙여서 일직선으로 섭니다. 시선은 정면 멀리 한 곳을 응시합니다. 바닥을 보면 오히려 균형을 잃기 쉽습니다. 이제 천천히 앞발의 뒤꿈치를 뒷발의 엄지발가락에 이어 붙인다는 느낌으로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갑니다. 마치 외줄타기를 하듯이요. 이때 무릎은 살짝 굽혀 무게 중심을 낮추면 좀 더 안정적입니다. 처음에는 서른다섯 걸음부터 시작하시고 익숙해지면 열 걸음까지 늘려봅니다. 균형 잡기가 너무 어렵다면 양팔을 옆으로 살짝 벌려 균형을 잡아도 괜찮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발의 감각과 몸의 중심 이동을 느끼면서 아주 천천히 그리고 정확하게 움직이는 것입니다. 하루에 이십삼 분 정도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이 운동은 좁은 길을 걷거나 갑자기 방향을 바꿔야 할 때 혹은 어두운 곳에서 물건을 피해야 할 때 넘어지지 않도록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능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또한 발바닥의 감각을 예민하게 만들어 지면의 상태를 더 잘 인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처음에는 벽이나 가구를 살짝 짚고 시작하시고 익숙해지면 지지 없이 걸어보세요. 더 나아가서는 아주 천천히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면서 걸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넘어질 것 같으면 즉시 멈추거나 주변을 잡으세요. 이 세 가지 기둥 운동만 매일 꾸준히 실천하셔도 우리 몸의 중심을 바로 세우고 넘어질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중요한 것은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것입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매일 조금씩 어제보다 한 번 더, 일 초 더 한다는 마음으로 점차 늘려가시는 겁니다.
팔십이 세 박순자님이 생각나네요. 박순자님은 몇 년 전부터 부쩍 다리에 힘이 없고 어지럼증을 자주 느끼셔서 외출을 거의 못하셨어요. 이러다 방 안에서 넘어져 큰일이라도 날까 겁난다며 늘 불안해하셨죠. 자녀분들은 걱정돼서 여러 영양제도 사다 드렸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되지 못했습니다. 제가 박순자님께 이 기둥 운동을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엔 내가 이걸 어떻게 하냐며 고개를 저으셨어요. 그래서 벽 기대고 앉아 버티기부터, 그것도 처음엔 벽에 살짝 기대앉는 신용만 삼 초씩 하루 삼 번만 해보시라고 했죠. 수건 운동도 팔이 잘 안 올라가셔서 아주 조금씩만 움직이셨고요. 한 줄 걷기는 아예 엄두도 못 내시고 대신 한 발로 벽 짚고 오 초 서기부터 시작하셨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매일 빠지지 않고 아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하시더니 석 달쯤 지나자 벽 기대고 앉아 버티기를 십 초씩 오 번 거뜬히 하시고 수건 운동도 팔이 제법 부드럽게 올라가셨어요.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한 줄 걷기를 비틀거리면서도 서너 걸음씩 해내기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몇 번 넘어질 뻔도 하셨지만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여섯 개월 뒤 박순자님은 지팡이를 짚긴 하셨지만 혼자서 동네 한 바퀴를 산책하고 오셨다며 제 손을 잡고 펑펑 우셨습니다. 원장님 덕분에 다시 세상 구경을 한다고요. 이제는 경로당 프로그램에도 참여하시고 친구분들과 화투도 치신다고 합니다. 그저 몇 가지 간단한 운동이 박순자님의 삶에 다시 햇살을 가져다 준 것이죠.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용기와 꾸준함입니다. 운동 외에도 건강한 백 세를 위해 추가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운동이 튼튼한 기둥을 세우는 것이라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는 그 기둥을 굳건히 지탱하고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토양과 같습니다. 첫째, 소박하지만 알찬 영양입니다. 단백질과 색깔 채소를 기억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떨어져 입맛도 없고 식사량이 줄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질 좋은 영양 섭취가 중요합니다. 특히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단백질을 매 끼니 손바닥 한 뼘만큼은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기름기 적은 살코기, 생선, 두부, 계란, 콩 등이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죠. 그리고 무지개처럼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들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우리 몸의 노화를 늦추고 활력을 줍니다. 거창한 보양식보다 소박하지만 균형 잡힌 식단이 장수의 기본입니다. 둘째, 끊임없이 소통하는 즐거움을 느끼세요. 마음의 문을 열고 세상과 교류하세요. 몸의 건강만큼 중요한 것이 마음의 건강입니다. 혼자 고립되지 않고 가족, 친구, 이웃과 꾸준히 소통하고 정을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화통화도 좋고 경로당이나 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도 좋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작은 취미 모임에 나가는 것도 뇌를 자극하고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웃음과 대화는 최고의 정신건강 영양제입니다. 셋째, 나를 아끼는 작은 습관을 키웁니다. 충분한 수면과 긍정의 힘을 믿으세요. 자신을 아끼는 작은 습관들은 매우 중요합니다. 밤에 충분히 주무시는 것은 낮 동안 소모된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나는 할 수 있다. 오늘도 좋은 날이다. 와 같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실제로 우리 몸의 면역 체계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나에게 작은 칭찬을 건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건강한 삶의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운동뿐 아니라 영양, 소통, 그리고 마음가짐까지 건강한 장수를 위해 어느 하나 소홀히 할 수 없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건강한 노년은 어느 한 가지 노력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기둥운동과 생활 속 지혜들이 씨앗이 되어 여러분의 삶 속에서 건강이라는 아름다운 꽃을 피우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오늘 내딛는 작은 한 걸음이 여러분의 빛나는 백 세 시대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운동 중 통증이 느껴지거나 건강에 대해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반드시 가까운 병원의 전문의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깊은 통찰과 따뜻한 조언이 있으신 분들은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모두 건강하십시오. 오늘 알려드린 기둥운동과 백세 건강지혜, 마음속 깊이 기억하셨다가 함께 건강해집시다. 주변 지인분들께도 널리 널리 알려 함께 다시 일어섭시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합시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